묘법연화경 비유품 제3 73. 약득 위인 되어도 재근이 암둔하여 좌루연벽 맹롱배구하며 만약 사람이 되어도 모든 근이 암둔하여 난쟁이 앉은뱅이 절름발이 장님 귀머거리 곱추되며 할 말이 있어서라도 사람들이 불신하여 받아들이지 않으며 숨 쉴 때마다 입에서는 항상 악취가 나고 귀신과 도깨비에 홀려 있으며 빈궁하고 하천하여 남의 심부름이나 하면서 병이 많아 머리 아파 파리하고 믿고 의지할 데가 없어 비록 사람과 친하게 지내려 가까이 가도 사람이 머물려는 뜻이 없으며 만약 소득이 있어도 갑자기 다시 잃어버리고 만약 익힌 의도로 순리에 따른 방법으로 병을 치료해도 다시 다른 질환이 더해지거나 혹은 다시 죽게 만들며 만약 자기에게 병이 있어도 치료해서 구해줄 사람 없고 좋은 약을 복용할지라도 다시 더 심해지며 만약 다른 이의 반역과 약탈, 절도하는 이와 같은 등의 죄에 뒤엉켜 그 재앙에 걸려 드나니 이 같은 죄인은 영원히 부처님을 못 봐 만인 성인의 왕이 설법 교화해도 이 같은 죄인은 항상 어려운 곳에 태어나 미치광이 귀머거리로 마음이 산란하여 영원히 법을 듣지 못하므로 항하사와 같은 무수겁에 오로지 귀머거리 벙어리로 태어나 모든 근이 불구되며 항상 지옥에 처해도 유원지처럼 보고 나머지 악도에 머무른 몸의 사택은 낙타, 당나귀, 돼지, 개가 바로 그 행처라. 이경 비방한 고로 얻은 죄가 이와 같으니라. 만약 사람이 되어도 귀머거리 장님 벙어리와 빈궁하고 온갖 쇠약한 것으로 자장하여 수종비듬과 문둥병, 악창, 종기인 이와 같은 등의 병으로 의복을 하고 몸은 항상 악취나는 곳에 처하여 때묻고 더러워 깨끗하지 아니하며 악연에 심착하여 진에만 증익시키고 음욕이 치성해서 금수도 가리지 않나니 이경 비방한 고로 받는 죄가 이와 같으니라. 사리불에게 고하시되 이경 비방한 자의 그 죄를 설하려면 겁이다 해도 다하지 못하리라.
이러한 인연으로 내가 너에게 참으로 말하나니 무지한 사람 가운데에서는 이 경을 설하지 말라. 약득 위인 되어도 대근이 암둔하여 좌루연복 맹롱 배부하며 유선설해도 인불신수하며 국위상취하고 귀매소작하며 빈궁하천하여 위인소사면서 다병소수하고 무소의호하여 수친부인에도 인불제의하며 약 유소득해도 신부망실하고 약수의도로 순방치병해도 갱증타질하거나 혹부치사하며 약자 유병 있어도 무인고려하고 설복양약이라도 이부증극하며 약타 반역과 초겁절도하는 여시 등죄에 횡리기앙하나니 여사죄인은 영불견불하여 중성지왕이 설법교화해도 여사죄인은 상생난처에 광몽심란하여 영불문법으로 무수겁 여황하사에 생첩능화하여 재근이 불구되며 상처 지옥해도 여유원간하고 제요 악도인 여기 사택은 파료적과 시기행처라. 방사경고로 획죄여신이라. 약득 위인되어도 농맹음화와 빈궁죄세로 이 자장엄하여 수종권수와 괴로와 옹저인 여시등병으로 이위복하고 신상취처하여 구에 부정하며 심차각연하여 증익진애하고 음욕치성해서 불때금수하나니 방사경고로 획죄여신이라. 본 경문의 요지는 법화경에 욕하는 죄, 욕먹게 하는 죄, 욕하게 하는 죄, 그에 따라 발생되는 업보를 열거했습니다. 돈과 재물, 명예와 명성, 권력과 권세를 갖고 누리면서 유지하기 위해 잘못하여 저지른 죄는 스스로 받게 됩니다. 나너 우리들 모두 잘못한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너 우리들에게 욕할 수 있는 상대적인 나너 우리는 없습니다.
스스로 받게 되므로 자기가 받으면 됩니다. 어딘가 모르게 사람이 답답하고 막힌 데가 있어서 부족해 보입니다. 어떤 것을 알더라도 제대로 아는 것이 없어서 무언가 부족하고 모자라 별로 쓸모도 없고 보잘것없이 취급됩니다. 나쁜 소문이 무성하고 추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도 함부로 흉보거나 욕하거나 학대하거나 천시하거나 괄시, 멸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기운이 나를 망쳐서 악취를 풍기고 귀신에 홀리게 만듭니다. 귀신이 붙어서 더 나쁜 것과 곳과 때로 안내합니다. 빈궁하고 하천해서 다른 사람들 뒤치다꺼리만 하다가 인생을 종칩니다. 거기에 골칫거리가 많아서 많은 병에 노출되지만 믿고 의지할 데조차 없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반가워야 하는데 반갑지 않습니다. 나너 우리들 모두 각자의 잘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서 고독하게 따로 지내서 외롭습니다. 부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재산을 모으기 위해 노력하고 소득보다 적게 소비하면 됩니다. 돈을 벌면 버는 족족 써버리니까 돈을 모을 수 없어서 가난한 거고, 소득이 생겨도 금세 쓸 데를 만들어 소비하고 모으질 못해서 항상 쪼들려 안달합니다. 머릿속에는 돈을 벌면 어디에 쓰겠다는 소비 염두가 항상 먼저입니다. 모으는데 목적을 두고 재산이 어느 정도 모인 후에 사용처를 생각해야 되는데 쓰는데 목적이 있지 모으는데 목적이 없습니다. 소득보다 지출이 작으면 부자가 되는 간단한 방법을 깨닫고 소비를 절제하고 노력하면 수입이 쌓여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득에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노력하지도 않으면서 운이 없다거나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한 세상 신세 타령만 하면 패배자로 끝납니다. 그러면서도 재산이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고 괜히 시기질투 시샘으로 욕설합니다. 이런 자는 아무리 우수한 의사가 치료해도 고칠 수단과 방법이 없습니다. 충고하는 사람을 오히려 알지도 못하면서 떠든다고 타박합니다. 이렇게 세상을 한탄하면서 욕하기 때문에 화만 돋구고 탐욕에 화가 나서 성질을 부려대니까 여러 가지 병이 생깁니다.
자기가 어리석고 우매해서 가난한 줄 인정하지 못하고 세상의 공정, 공평, 평등, 정의를 부르짖어서 시위를 지도해 사회의 혼란을 부추깁니다. 혼자 망하기가 싫어서 전체 모두를 망치기 위해 혼돈을 지향합니다. 그걸 약삭 빠른 자가 가로채서 돈과 재물, 명예와 명성, 권력과 권세를 독차지해버립니다. 이렇게 사회 전체가 망하는 겁니다. 전체를 독점한 독재자가 치세하니 개인의 자유가 사라지고 감시당하는 국민들은 하루하루가 초조해서 조마조마하면서 눈칫밥을 먹고 살아갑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편하지 않고 그렇게 편한 세월이 오래도록 지속되지도 못합니다. 권력자가 독점한 권력을 내려놓으면 자기가 처할 환경과 조건을 잘 알기 때문에 절대 권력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발전하지 못하고 퇴보해서 국민들이 고생하고 고통받는 겁니다. 반역과 반란이 일어나서 사회가 혼란스럽거나 권력에 종속된 아부사회에 적응하지 못한 국민들은 가난해집니다. 가난해진 이들의 약탈과 노략질에 노출되고 강도, 강간, 절도가 판치입니다. 이런 재앙이 빚어지고 그걸 맞이해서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런 세상에서는 하루하루가 지옥이고 편할 날이 없어서 소원 목표 이상을 실현시킬 수단과 방법도 제한됩니다. 오히려 불공정, 불공평, 불평등이 심화된 부정의한 사회로 타락합니다. 그런 사회에서 인정받아 득세하는 성인조차 불공정, 불공평, 불평등이 심화된 타락한 종교사회에서 탄생한 부정의한 산물입니다. 그런 설법을 들어서 교화될지가 의문입니다. 정작 들어야 할 조언의 고언은 무시해서 안 듣고 듣지 말아야 될 달콤한 말을 듣고 따라가서 듣지 않아도 될 참담한 악담과 비아냥을 듣고 괴롭습니다. 인간으로서 하지 못할 일들을 지키고 안 하면 내가 죽고 시키는 대로 하면 남을 죽입니다. 이런 사회는 인간의 법이 사라져 없는 겁니다. 아비규환 지옥이 바로 이런 참상에서 일어납니다.
전쟁의 참호로 불구가 속출하고 사망자가 시체로 겹겹이 쌓입니다. 죄를 범해 이와 같은 지옥에서 벌을 받고 살면서도 그게 지옥인 줄 모릅니다. 거기서 같이 미쳐 날뛰고 떠들썩하게 즐거워하는 미치광이가 됩니다. 전쟁통에서 사람은 낙타, 당나귀, 돼지, 개처럼 취급받습니다. 그걸 뒤집어 쓰고 살아갑니다. 그게 내 집입니다. 거기서 살아남으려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물을 구할 수 없어서 낙타처럼 터벅터벅 버텨야 합니다. 살아갈 도구를 당나귀처럼 엉거주춤 지고 다녀야 합니다. 음식을 먹어도 돼지처럼 허겁지겁 먹어야 합니다. 어디를 가도 개처럼 헐레벌떡 뛰어다니며 조심해야 합니다. 욕하는 사람은 대부분 내 주변 사람입니다. 그런데 부처님 말씀을 욕하는 사람은 불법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처음 본 사람에게 괜히 욕하고 시비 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처음 본 사람에게 욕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친 사람만이 법화경을 욕해서 죄를 짓고 미친 벌을 받습니다. 자장엄은 법화경에 4번 나옵니다. 본 경문에서는 부정적인 자장엄이고 다른 셋은 긍정적인 자장엄입니다. 따라서 장엄도 긍정과 부정이 존재하고 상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결과탈과 흉을 불러오는 거고 백복, 지혜, 의지처도 불러옵니다. 불평불만은 불안, 불은 불화의 악을 불러오고 노력과 만족은 복은 행운, 행복한 선을 가져옵니다. 남이 권한 착한 언행을 무시해서 귀머거리, 장님, 벙어리, 빈궁, 쇠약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거기서 불평, 불만만 늘어놓고 불안, 불은, 불화의 악을 불러들입니다. 소정, 비듬, 옴, 문둥병, 악창, 종기 등의 병이 끊이지 않아서 의복처럼 입고 살아갑니다. 정상적인 인간 사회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악취나는 곳에 항상 몸이 처하여 때묻고 더러워 깨끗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같이 어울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악연에 심착하여 진해만 증익시키고 음욕이 치성해서 금수도 가리지 않습니다. 남과의 의견 교류가 이루어지지 않아 세상을 사리 분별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결과로 자기 견해만 옳다고 주장해서 탐진치가 있되 이루어질 수 없는 번뇌 망상으로 자기 짝을 만날 수 없습니다.
급해서 금수도 가리지 못하니 스스로 금수가 되는구나. 자기가 안 보면 그만인 걸 알지도 못하면서 괜히 법화경을 욕해서 이런 죄를 짓고 벌을 받고 살아가니 고사립을 하시되 방사 경자의 약설 기재하려면 군겁부진이라. 이시 인연으로 아고 어여 하나니 무지인중에서는 막설작용하라. 그래서 들었으면 사리분별 판단을 잘해야 합니다. 법화경에 욕하는 죄, 욕먹게 하는 죄, 욕하게 하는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법화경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끝없이 같이 생활하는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욕하면 자기 생활을 욕하는 겁니다. 우리가 법화경과 인연을 맺었다면 내 언행을 살펴서 조심하고 남에게 욕하는 죄, 욕먹게 하는 죄, 욕하게 하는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무지한 자들이 있는 것과 국과 때에서는 함부로 경솔하게 법화경에 대해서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